아직 잠깐만. 응.
안녕하세요. 성령티비. 오늘 저희 기분은 해피 엄청 좋아요. 그리고 이 친구는 저랑 함께할 딸보이예요. 그리고 오늘은 올리브영 가고 그 다음에 다이소 가고 카페 갔어요. 그래서 아무튼 많은 곳에 갔고 언제 6살인가 7살 때 영상을 올렸거든요. 이번에는 9살 때 2년 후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와! 와, 엄청 많이 기다렸어요, 제가. 아, 그리고 오늘 어디에 가서 뭐 했냐면, 일단 소개해 줄게요. 산 것들은, 짠! 이거는 뭐냐면, 몸에 가볍게 뿌려 향기와 청량감을 주는 스프레이고 피치 애플하고 판타지예요. 이거 제가 사고 싶다고 어제 난리 났어요. 그리고 제가 목욕할 때 쓰는 입욕제예요. 나면 반짝반짝이는 거 예요. 엄청 좋아요. 여러분도 한번 다이소에서 구매해보세요. 아, 거기 올리브영도 팔아요. 짠! 이것도 지친 몸과 힘든 몸을 편하게 해주는 애플민트 입욕제입니다. 저는 여기 중에서 이게 엄청 좋아요. 이거 향 맡아봤는데 엄청 좋아요. 그래서 언니들이 저한테는 이게 딱 맞다고 했어요. 그리고 이 친구도 여기랑 좀 색깔 비슷하죠? 애플민트라는 이름을 저 처음 봤어요. 그래서 갑자기 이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언니들이 한번 보여줬어요. 그리고 이것도 제가 입욕제 검은색이면 왠지 그거 하잖아요. 그래서 색깔을 바꾸고 싶어서 이걸로 구매했습니다. 일단 하나 이거 했고 둘, 셋 했습니다. 근데 이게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. 아, 이거랑 이거를 더해서 4,000원인데 이건 얼마인지 모르겠어요.
언니들도 올리브영 가서 샀어요. 아, 그리고 오늘 카페에 가서 뭐 했냐면요. 핫초코 먹을라 했는데 제가 언니들 눈치를 봐서 잘 마시고 싶은 거를 제가 못 말했어요. 그냥 핫초코를 해가지고 그냥 핫초코는 그냥 언니한테 주고 그냥 제가 자몽 피치 주스를 마시게 됐답니다. 이것도 복숭아가 영어로 피치예요. 다들 다 보셨을 거예요. 이 친구는 오늘 병아리랑 같이 있었어요. 치크. 치킨 아니에요, 여러분. 아, 그리고 나중에 영상 보고 싶으면 성령 이렇게 써져 있는 거 있거든요. 거기에 누르시면 제 영상 똑똑이랑 이거 하나 나중에 올릴 거예요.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 모두 건강하세요. 코로나 조심하고요. 여기는 성령TV였습니다. 여러분 안녕.
빨간색 눌러.